혹시 혹시 몇 시간 정도 하신 거예요, 쥴을?
줄만 몇 시간 한지는 모르겠고 줄만 삼천팔백 판 했습니다.
굉장히 삼 삼 삼천팔백 판이요?
제가 현존하는 슈퍼바이브 유저 중에 줄을 제일 많이 했다라고 이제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우와. 오. 아니 봐 봐준 거죠. 봐준 거죠, 지금.
당신 누구야?
나 지금 일 등 이긴 거임?
네.
덕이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치지직에서 이제 방송하고 있는 덕이 백사로 방송하고 있는 줄장인 덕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짝짝짝짝짝. 쥴 진짜 일 등이에요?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은 안 하는데 남들이 그렇다고 하네요.
네. 오호. 제가 며칠 전부터 쥴을 꾸준히 해 봤어요. 제가 엘루나 원챔으로만 그 마스터 오를 했는데 떨어졌어요. 쥴을 하다가 너무 어렵거든요.
음,
어떤 것부터 이렇게 하면 좋을까요?
콤보 넣는 방식?
네.
그런 거 아예 모르시죠?
콤보요? 그 네 번 중치 중첩해서 시프트.
네네. 기본 콤보.
너무 너무 기본인가?
약간 너무 간단한 콤보 말고 이제 빠르게 이제 콤보를 우겨 넣는 약간 그런 약간 고급 기술? 약간 그런 거 아예 시도조차 안 해보시지 않았나요?
맞아요. 저 실제로 우클릭을 한 번도 맞춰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우클릭을 안 써 봤어요. <laughs>
우클릭이 이제 메인이긴 해요.
아 그래요? 저는 Q가 메인일 줄 알았거든요.
아, 우클릭하면 이제 구슬이란 게 이제 떨어지는 건 아시나요?
아니요.
그런 거를 이제 배우기에 오늘 제가 찾아왔다.
아.
그런 걸 알려드리기 위해
어 이거 모르고 대회 나갈 뻔했네요. 이거
연습장 바로 가시죠. 줄 혹시 얼마나 하셨죠?
저 지금 쥴 마스터리 레벨 이인가 그래요.
이면은 못해도 한 이, 이십 판은 하신 것 같은데 구슬
네. 네. <laughs>
보이시나요?
어 네.
구슬이 떨어졌는데 이거를 이제 먹어요. 그럼 시프트가 초기화가 됩니다.
아. 어 어쩐지 뭔가 남들이 하는 쥴이랑 제가 하는 쥴은 좀 뭔가 많이 다르더라고요.
이걸 모르셨으니까 약간 그럴 만은 해요.
네. 어 저 근데 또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그 사 레벨 사 스킬을 하나만 만들 수 있잖아요.
어떤 거인가요? 네네.
쥴은 혹시 어떤 걸로 아시나요?
이게 사람이 취향에 따라 다른데 이제 저는 시프트를 사 렙 하고 있고 우클릭 사 렙을 하는 사람도 간혹 계시더라고요.
네. 어 저도 시프트. 네. 우클릭이 좀 아픈가요?
우클릭이 이제 원콤을 낼 때 무조건 맞춰야 되는 기술이죠.
네. 아 오케이.
이 데미지를 보시면 많이 셉니다. 평타 세 대?
네.
평타 세 대 딜? 이 점 오 대? 이 점 오 대가 맞는 것 같아요.
선생님 저 또 질문이 있습니다. 유튜브 시청자분들 대부분이 이제 오버워치 유저란 말이죠. 쥴은 어 어떤 영웅이랑 좀 가깝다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네.
겐지 같은 느낌일까요? 그죠?
맞아요. 겐지.
아 그게 내가 오버워치에서 겐지를 잘 못하고
혹시 오버워치는 어떤 걸 하- 많이 하셨나요?
어 일단 캐서디 애쉬 좋아하고 트레 벤처 좋아하고 솜브라도 좋아합니다.
따발총 약간 고스트과 같은데 다들.
어 저 고스트과긴 한데 그 고스트가 워낙에 인기가 많아 가지고 밴될까 봐 가지고 제가 이제 쥴을 연습하는 거거든요.
아, 아.
네.
어, 현명, 현명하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제 콤보를 제가 한번 넣어 볼게요.
<coughs> 네.
쥴의 기본적인 콤보인데
네. 어 예? 어? 어이? 뭐가 지나가는지 모르겠어요. 뭐예요? 어 예 예? 어? 오.
약간 Q를 무조건 맞추었다 싶을 때는 이런 콤보가 가능하고, 약간 안 보이는 데서 상대가 갑자기 들어올 때 있잖아요.
네. 맞아요.
이제 예를 들어 이제 이월장이 저 제 위치를 모를 때, 이제 저는 이제 이월장님 위치를 알 때, 그럴 때 이제 이런 콤보를 쓰는 거긴 해요.
네. 네. 아하.
이게 이제 선 시프트 콤보인데, 약간 기습할 때는 선 시프트, Q를 쓰는 콤보는 어 이제 본대가 이제 세 명이잖아요.
네. 오케이.
총 세 명이서 게임하고 두 명이 옆에 있을 거 아니에요, 이 게임에서는.
네. 맞아요, 맞아요.
이제 쥴은 스플릿을 도는 캐릭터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혼자 이제 삥 돌아가지고 기습하는.
아. 진짜 겐지 겐지 같은 느낌이네요. 슈퍼바이브에도 그 "사이드를 판다."라는 말이 있는 거죠?
네, 그쵸, 그쵸.
아 오케이. 대충 알겠어.
약간 본대랑 무조건 붙어있는 게임이 아니에요.
네. '각을 벌린다.' 이제 그렇게 이해하고 있으면 되겠죠?
네, 그쵸.
음 네.
그래야지 상대도 신경 쓰이고 이제 우리 팀 또 발이 풀리고. 궁극기 활용도는 어떻게 하냐? 이제 이제 시프트 선 시프트 콤보를 이제 깨우치면은 여기까지 되잖아요.
네. 네.
요때 이제 바로 시프트를 긁는 게 아니라 궁을 써요. 궁을 쓰고 아까 사 스택을 찍으면은 이 원 안에 있는 모든 적이 사 스택이 되는 건 아시죠?
네. 몰랐어요. <laughs> 그 뭐 "전류가 뭐 이게 퍼진다."
어,
뭐 이렇게는 알고 있는데.
여기로 오시면은 제가 이 미니언을 사 스택을 만들어요.
네.
이렇게 됩니다.
아. 아 오케이. 저 이해했어요.
약간 이런 식으로 됩니다.
오케이.
이게 이제 이건 미니언으로 한 거고, 이게 사람한테도 적용이 돼요.
네. 대충 이해는 했습니다. 이제 이게 실전에서 될지는 모르겠다만 연습해 봐야죠.
연습하면 다 됩니다.
네. 어 진짜요?
다 됩니다. 저도 옛날에 못했어요.
네.
아 그럼 아 그러면 저도 응애 시절이 있었어요.
못했을 시절이 있었나요? 혹시 혹시 몇 시간 정도 하신 거예요 쥴을?
줄만 몇 시간 한지는 모르겠고 줄만 삼천팔백 판 했습니다.
굉장히 삼 삼 삼천팔백 판이요?
제가 현존하는 슈퍼바이브 유저 중에 줄을 제일 많이 했다라고 이제 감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시프트 콤보라고 하는 게 그 혹시 말로 한 번만 스킬 좀 순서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시프트, 평, 우클릭, 구슬 먹으면서 평타, 그리고 시프트.
네. 평 어어 네. 아. 아 오케이. 이거는 이제 연습을 Q를 묶으면요?
Q로 묶으면은 평타, 우클릭, 평타, 시프트.
네. 아 내가 우 내가 우클릭이 핵심 스킬인데 내가 이걸 왜 활용을 못하고 있었구나. 아 이거 어려운데? 생각보다 너무 어려운데 큰일 났는데.
이게 그리고 제가 이 게임을 잘한다고 생각하는 기준은 약간 캐릭터 숙련도보다 파워 활용이거든요.
네.
캐릭터 숙련도는 이제 기본이고 거기서 이제 파워까지 잘 쓰면은 이제 진짜 게임을 잘한다.
음.
약간 그렇게 생각해요.
파워를 쪼끔 연구해 볼 필요가 있다. 제가 아직 저도 아직 모르는 아이템이 몇 개 있긴 하거든요.
너무 이 게임이 많아가지고 약간 조, 조금 한 사람들은 진짜 많이 모르거든요.
음.
파워 나오는 게 위치가 고정인 것도 아시나요? 그 맵이 있으면은 타락한 수호자가 이제 파워를 드랍하잖아요.
네. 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그, 그 타락한 수호자가 나오는 위치마다 이제 같은 파워를 뿌려줘요. 그 네 개 중에 하나가 나와요.
아.
네, 그 타락한 수호자마다 파워를 네 개 중에 랜덤.
아. 그거 다 알고 계시겠네요.
그쵸. 저는 이제 웬만한 거 다 외웠죠.
오.
어디 가면 이제 이거 어떤 걸 먹을 수 있고 그런 거 다 알고 있긴 하죠.
오. 네.
어, 이름을 까먹었는데 맵 보시면은 위에 막 눈 덮인 데 있잖아요.
네네.
거기서 이제 심연 전문가라는 파워가 나옵니다.
아 거기 또 먹어주는 것도 운에 맡겨 볼 수 있겠네요.
맞아요. 거기서 이제 심연 전문가라는 파워를 먹으면은 그 판을 웬만하면 일 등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아 또 쥴의 핵심이네요.
근데 그쵸. 랭크 게임에서의 이제 핵심이긴 해요.
그러고 또 제가 질문을 하려고 했었던 게 그 쥴 장비는 혹시 어떻게 하세요?
네. 저는 피읍피읍 갑니다.
네. 피읖피읖이요?
피읍피읍을 가는 거 아예 모르시나요?
네. 잘 몰라요. 저 그냥 그 그 추천해 주는 거 쓰긴 했거든요. 장인이랑 마나.
이 단검 두 개를 구매 한번 해보시겠어요? 그거하고 흡혈의 양날도끼 하나만 올리고 그대로 두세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왼쪽에 흡혈의 양날도끼를 파란색으로 업그레이드 하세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거를 한번 가보시겠어요?
흡혈 보스 사냥꾼의 검이 나왔습니다.
그거 한번 눌러보세요.
오케이. 네.
그러면 흡혈의 양날도끼를 한 번 더 살 수가 있어요.
어? 이런 게 있었다니. 같은 거 못 뜨는 줄 알았거든요.
약간 이게 이제 네 번째 거를 갔을 경우만 이렇게 먹을 수가 있어요.
네. 아.
이렇게 하면 이제 쌍피읍이 되는 거죠. 이제 최후의 양날도끼를 가는 편인데 지금 글라이더 연료가 나오셨잖아요.
네. 네.
그거는 무조건 가주셔야 돼요.
이게 좋은 거라서요?
네, 삼성은 이제 무조건 가주셔야 돼요.
아 오케이. 삼성은 아무따. 그러면 또 제가 또 질문하고 싶은 게 쥴이 조심해야 되는 영웅이 있나요?
네. 요 브랄이요.
브랄이요?
요 브랄 비숍? 아, 그냥 대충 모든 캐릭터를 조심해야 될 것 같긴 해요. 이게 줄이 리스크가 많이 큰 캐릭터라 궁극기는 웬만하면 이제 도망용으로 좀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 전.
음. 도망용으로?
네, 시- 그 아까 그 제가 말씀드린 콤보를 실패했을 때 궁극기로 이제 도망.
네네. 아 오케이.
그 우클릭을 정확히 우클릭을 못 맞췄을 때 도망.
또 쥴 하면서 참고해야 될 게 혹시 있을까요?
항상 아, 그냥 죽지 않기?
네. 죽지 않기, 무리하지 않기.
네, 안 죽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오버워치에서도 섭딜이 이제 꼭 하나 잡지는 못하더라도 뭐 적군 뭐 스킬 빼거나 어그로 끌어주거나 이제 그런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 그, 네, 그쵸, 그쵸.
네. 쥴도 이제 그렇- 그렇게 좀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겠네요.
네네.
아 오케이. 일단 지금 굉장히 많은 걸 알려주셨거든요, 여러분.
아, 줄이 솔직히 아쉬운 게 그건데 숏컷이라 좀 아쉬워요.
숏컷 머리에 좀 어 긴 거 하나 딱 이제 내주지 않을까요, 나중에?
저 약간 진짜 칼단발이나 장발로 좀 부탁드립니다.
음. <laughs> 오케이.
슈퍼바이브.
오케이. 이거 편집 안 할게요. 이거 넣을게요.
어, 제가 대회 때 자주 가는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약간 이런 전설 쉴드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임무템. 네. 대회 때 가기 무섭지 않아요?
그래도 이제 여기서 이제 싸워서 이기면은 혜택이 엄청 크니까
음. 아 그치. 어.
약간 초반 교전을 약간 안 하지는 않아요.
오케이. 여러분 쥴은 피읖피읖으로 가야 돼요.
요즘 제가 만들고 있는 게 이제 하이브리드 줄도 있긴 해요.
당연히 딜러 딜러로 가야 되는 거겠지. 그러니까 문득 제가 어젠가 그 생각을 했거든요.
아,
제가 너무 녹아버리니까 '어 이거 좀 하이브리드로 가야 되나?' 이제 이 생각을 하긴 했었어요.
하이브리드 저도 자주 갑니다.
아 그래요?
이게 줄이 하이브리드 가도 되는 이유가 시프트 사 스택이 체력 비례 데미지예요.
음. 대회 때는 뭘로 가실 거예요?
대회 때 만약 제가 줄을 하게 된다면 하브 갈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 그러면 나 하브 가야지. 여러분 쥴은 하브로 갑시다 여러분.
이제 저는 핑퐁 역할로 하브 갈 생각이긴 해서 이렇게 하고 이제 교전 한번 해보시죠.
음. 좋아요. 시프트. 아 으아. 우클릭 맞춘 것 같긴 한데.
어나더도 왔거든요.
오케이.
어, 어 얘네 세다.
시프트 평타 우클릭. 아 다 못 맞췄어요. 이거 나 이러 나 이제 이러면 죽는 거야 여러분. 아 조졌
이제 팀원이 이렇게 한 명이 죽으면은 약간 도망도 친다.
네. 아이씨. 아 불안하 씨. 괜찮아. 우리 덕이님이 살려주실 거야. 아리가또네. 시프트 우클릭 못 맞췄고. 어? 벽공.
공격도 허용되지 않습니다.
아 잠깐만.
해줘! 나이스. 어, 들어가시면 안 돼요.
오호.
들어가시면 안 돼요. 들어가시면 안 돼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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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디로 가야 되지 그럼 잠깐만.
여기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여러분 한 건 했다. 여러분 이게 수업의 힘입니다 여러분.
방금 딱 우클릭.
음.
우클릭을 좀 잘 쓰셨어요. 줄의 꽃은 우클릭.
여러분 저 처음 맞춰봤어요. 시프트 먼저 쓰는 거 비추요? 아 그래요? 난 우리 선생님이 시프트 그거 하라 했는데.
약간 콤보를 알려드린 거지.
네. 아
그게 이제 무조건이 되면 안 돼요.
그죠.
네네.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습니다. 아 근데 혹시 신발은 혹시 뭐 가세요?
저는 점프 신발 일 번 가요.
일 번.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신발은 다 취향 차이라 그 새로 나온 이제 연료 더 주는 신발 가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사이드를 벌려주면서 빵! 아이고. 와 이 세다. 아씨. 와 으아! 덕이님이 해주실 거예요, 여러분. 으아!
<laughs>
이 정도면 나쁘지 않네.
어우.
아 그리고 잡기술 제가 연습장 한번 들어가 주시겠어요?
아.
그 grappling hook 때문에 하- 제가 하나 보여드릴 게 있어가지고.
아 예? 뭐야 이거 버그인가요?
어 됐다. 버그보단 약간 잡기술의 영역 같아요.
대회에서 써도 괜찮을란가?
이번 대회 때 썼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아 저번 대회 때 전 한번 썼어요.
아 이런 거 다 쓸 수 있구나. 근데 어떻게 쓰는지 한번 알려주시면 안 돼요? 음.
벽이 딱 여기 한 이 정도 거리를 유지해요. 궁 쓰자마자 grappling hook을 쓰시면 돼요.
아 오케이.
따닥!
어 확인. 어 바로 해야지. 따닥. 와 이게 뭐람. 이거 도망갈 때 쓰면 너무 좋겠는데요?
근데 도망갈 때 좋죠. 비상탈출로 가능합니다. 고무줄도 알려드릴게요.
고탄성 고무줄이요? 네.
이게 이제 이렇게 묻혀요.
네.
그냥 벽에 하면 이제 땡겨면서 이렇게 스턴이 걸려요.
아 오케이. 어. 어.
약간 이런 식으로 콤보가 됩니다.
이거 써 봐야겠다. 어 왜 내가 하면 기절을 안 하지?
몸으로 비벼야 돼요. 이게 이렇게 맞추고 벽에다 할 때 그 사이에 제 그 몸으로 이렇게 몸으로 막아야 돼요.
아 아. 네. 아. 오케이.
아니 이런 방법도 있어요.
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어.
두 명을 스턴 먹는 방법.
이거 살짝 뭔가 장인이 써야 될 것 같은 그런 뭔가 파워 그런 느낌? 초보가 쓰면은 노답일 것 같긴 함.
Grappling hook의 원래 활용도 보여드릴게요.
음.
이제 원래 활용은 이렇게 사 스택을 만들어둔 적이 이제 사 스택을 안 맞으려고 도망치잖아요.
네. 네. 어. 잠깐만 어디까지 가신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씁니다. 원래는.
아 재밌다 근데 그래플링. 저 저 갑자기 이제 뭔가 살짝 마무리 느낌으로 하고 싶은 거 생겼어.
어떤 거죠?
저랑 쥴 일 대 일 해요.
아, 아시죠?
제가 일 등의 자리를 여러분 빼앗아 보겠습니다. <laughs>
들어오시죠?
오케이 갑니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 오. 오. 어 나 좀 치죠 근데.
빼고 어, 방금 진짜 잘하셨어요.
그렇다 해 주세요.
약간 방금 약간 궁극기를 쓰셨으면은
네. 아 또 이제 그런 건 이제 살짝 이제 플레이에서 나오는 딱 센스 발휘가 없어 가지고 제가. 우와. 오.
아니 봐 봐준 거죠. 봐준 거죠 지금.
당신 누구야?
나 지금 일 등 이긴 거임?
네. 에임이 엄청 좋으시네요.
져준 거라는 느낌이 굉장히 세게 오거든요. 지금?
<laughs> 전혀 아닙니다.
아 지금 어
전혀. 최선을 다했는데.
무슨 소리예요. 아까 그 그 뭐냐 일 초 만에 사라지는 걸 제가 봤는데. 확실해요? 어 저 그러면은 나중에 방송 때 어그로 끔 "덕이님 이긴 쥴." 이러면서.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덕이님.
네.
저의 저의 첫 첫 스승님입니다 여러분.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음.
아 제자가 몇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제자 중에 일 등 하겠습니다 제가.
아 좋죠. 진짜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거.
아 오케이.
절 우클릭으로 맞춰보시겠어요? 그럼 구슬이 생긴다고 했잖아요.
네.
이걸 뺏을 수가 있어요.
예? 와 그 도둑 도둑놈 쥴이네요.
이게 그리고 wisp도 됩니다. 제가 한번 죽여볼게요.
네.
이렇게 죽이면은 이 wisp을 심연 쪽으로 이렇게 당겨서 보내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사, 적이 못 살리게 해야 되니까.
아. 어? 근데 방금 그 방향을 어떻게 아셨어요?
이거 그 롤 탈리아.
제가 쓴 방향으로 끌 끌고 오는 거 아니었어요?
탈리아 Q 한번 아, 그 써보신 적 없으신가요? 탈리아 Q?
탈리아 Q가 뭐예요?
리그 오브 레전드 혹시 안 하셨나요?
어 저 롤을 잘 몰라요. 네.
Q를 누르고 꾹, 꾹 눌러주면 되거든요.
네.
Q를 쓰고 마우스를 이제 원하는 방향으로 보내면은 예, 예, 약간 그런.
아. 오 나 되게 많이 알아간다 오늘. 끝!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덕이님.
아, 그럼 먼저 가보겠습니다.
음. 오케이. 영상 올라오면 알려줄게용.
이거 저도. 아, 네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빠이빠이. 어 잠깐만. 어 어머. 어머!